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어느 날 갑자기 도둑같이 오시지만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갑자기 오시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성경에 예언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오시기 때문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성령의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 재림의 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재림의 때를 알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으므로 도둑같이 갑자기 오시지 못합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시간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은 영원 속에 계시기 때문에 인간을 위해 창조하신 피조물의 시간인 지구의 시간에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시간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태양계의 공간 구조를 통해 지구의 시간을 별도로 창조하시고 인간이 인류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도록 성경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를 설정해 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지상 재림 전에 있을 7년 환란 기간에 지구에서 일어날 제3차 세계대전, 대지진, 전염병, 대기근, 소행성 지구충돌, 초대형 해양 쓰나미 등 각종 재난이 일어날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고 하셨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해부터 50년 희년의 안식년을 기준으로 인류의 마지막 70번째 대희년의 기간을 가리킵니다. 성경력을 태양력으로 환산하여 희년을 계산하면 제1차 세계대전이 발발 중이던 1917년부터 1966년까지 50년 기간이 68번째 희년의 해입니다. 그리고 2015년부터 2064년까지 50년이 인류의 마지막 70번째 대희년의 기간에 해당합니다. 성경은 창세기가 서론이고 요한계시록이 결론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결말이 창세기의 비유와 상징 그리고 예표를 통해 밑그림으로 이미 그려져 있습니다.
창세기 41장에서 하나님은 애굽왕 바로에게 꿈을 통해 영상기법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시고 그 꿈의 해석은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선지자 요셉에게만 알려주셨습니다. 그 꿈에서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고 7년 기근은 요한계시록 시대에 있을 7년 환란을 예표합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 하나님의 계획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 7년이요 일곱 좋은 이삭도 일곱 해 7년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 7년 환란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라. 온 애굽 땅, 전 세계, 온 세상에 일곱 해 큰 풍년, 7년 풍년이 있겠고 그 후에 일곱 해 흉년, 7년 환란을 예표하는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세계 경제 대공황과 인류의 종말을 예표합니다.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바로왕의 꿈을 통해 요셉에게 계시해 주신 7년 풍년과 7년 흉년의 기간이 예표하는 마지막 때에 있을 요한계시록의 시기가 인류의 마지막 70번째 대희년이 시작되는 2015년부터 2029년까지 14년 기간에 해당합니다. 성경력은 7년 안식년과 50년 희년 주기이므로 2015년 가을절기 속죄절부터 2022년 가을절기 속죄절까지 7년이 인류의 마지막 7년 풍년의 기간에 해당합니다. 실제 이 기간이 전 세계적으로 은행 이자가 가장 싸고 경제적으로 호황을 누린 인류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기였습니다. 이제 그 7년 풍년의 호시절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세계 경제는 불황을 넘어 대공황의 늪으로 깊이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2022년 속죄절부터 2029년 속죄절까지 7년이 인류의 마지막 7년 환란, 전쟁과 전염병, 자연재해, 대지진, 대기근, 경제 대공황의 기간에 해당합니다. 마지막 7년 환란 기간 중에 예수님께서 초림하셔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며 인류에게 최초로 천국을 선포하신 AD 26년부터 50년 희년이 40번째 되는 2026년 가을절기 나팔절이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시는 해입니다. 그때 요셉의 곡식단에 해당하는 성령의 인침을 받은 예수님과 연합된 지체, 곧 복음의 아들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공중 강림하시는 예수님께 하늘로 올라가는 휴거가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 공중 혼인잔치 휴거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는 AD 26년부터 3년 6개월 동안 제자들과 함께 인류에게 최초로 천국을 전파하신 후에 십자가 고난과 사망을 이기시고 시공을 초월하여 영생할 수 있는 영의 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AD 29년에 승천하여 다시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서기 2029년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2000년이 되는 해로서 50년마다 오는 희년이 40번째가 되는 특별한 해입니다. 이때가 바로 하늘에서 오실 예수님과 땅에 사는 천국 백성이 만나는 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호와의 7절기 중에 속죄절에 오심으로 지상 재림의 시기는 2029년 가을 속죄절이 됩니다. 2022년 9월 20일 미국 뉴욕 유엔 본부에서 제77차 유엔 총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임시 총리였던 야이르 라피드가 대표 연설을 통해서 두 국가 해법에 기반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과의 합의는 이스라엘의 안보와 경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라며 일명 세기의 거래라 불리는 두 국가 해법에 대해 이스라엘 국가 대표가 유엔에서 합의 성명을 공식 발표한 것입니다. 두 국가 해법, Two State Solution이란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을 점령한 1967년 제3차 중동전쟁 이전의 국경선을 기준으로 팔레스타인이 동예루살렘을 수도로 하는 국가를 세우도록 하여 서로 평화롭게 공존하자는 것입니다. 현재 주권이 없는 자치정부에서 유엔 승인을 거쳐 완전한 주권 국가를 세우도록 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다니엘 9장 27절에 예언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에 체결되는 중동 평화협정입니다.
적그리스도는 7년 환란 후 3년 반이 시작되어 사탄에게 권세를 받고 공식 등장하기 전까지 전 3년 반 동안에는 세계 정부주의자들 뒤에 숨어서 천사처럼 가장하여 모든 일을 수행하므로 다니엘 9장 27절에 근거하여 7년 환란이 시작되는 중동 평화협정 시점에 대해 간교한 사탄에게 속이면 안 됩니다. 2022년 10월 7일 유럽연합 의장국인 프랑스 대통령 임마누엘 마크롱의 주도로 유럽 정치 공동체 European Political Community EPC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이날 마크롱 주도로 체코 프라하에서 열린 유럽 정치 공동체는 첫 회의에 유럽연합 27개국을 포함한 유럽 44개국 정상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7년 환란이 시작되면서 마침내 그가 국제 정치 무대에서 조용히 그러나 조직적으로 활동을 시작한 것입니다. 성경은 7년 환란을 전 3년 반과 후 3년 반으로 나눕니다. 전 3년 반은 2022년 10월경부터 2026년 2월경까지 42개월 기간으로 이때는 첫째 천사 나팔 재앙부터 다섯째 천사 나팔 재앙, 첫째 화 5개월 황충 재앙까지 쏟아지는 환란의 기간입니다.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쑥이 되매 그 물이 쓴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7년 환란 3년차 기간인 2024년 가을 속죄절부터 2025년 가을 속죄절까지 기간이 야곱의 남은 자, 곧 율법의 종들의 이마에 인침을 받는 기간입니다. 또 봄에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돋는 데로부터 올라와서 땅과 바다를 해롭게 할 권세를 받은 네 천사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 율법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라.
7년 환란 전 3년 반 마지막 5개월 기간인 2025년 10월경부터 2026년 2월경까지 쏟아지는 다섯째 천사 나팔재앙은 5개월 황충재앙으로 첫째 화의 시기입니다. 황충재앙은 심령의 성령의 인침을 받은 복음의 아들들과 이마의 인침을 받은 율법의 종들 곧 천국 백성들에게는 재앙이 내리지 않고 지옥 백성 곧 666의 자손들에게만 내려지는 환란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7년 환란 후 3년 반은 2026년 3월경부터 2029년 가을 속죄절 지상 재림 때까지 42개월 기간입니다. 이때는 여섯째 천사 나팔 재앙과 일곱째 천사 나팔 재앙, 일곱 대접 심판, 셋째 화가 쏟아지는 기간입니다. 2026년 3월경부터 7년 환란 후 3년 반이 시작되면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면서 적그리스도가 공식 등장하여 제3성전을 건립하고 짐승의 표 제도를 강제 시행하게 됩니다. 이때 둘째 화가 시작되고 사람 3분의 1이 죽는 제5차 중동전쟁과 제3차 세계대전이 일어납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프라테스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연월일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 제3성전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이는 그때 큰 환란 제5차 중동전쟁 핵전쟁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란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제3차 세계대전 예언입니다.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 소행성 지구 충돌이 있으리라. 1월 성신, 해달별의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 슈퍼 쓰나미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이때 전쟁과 대지진 및 화산폭발, 대기근과 전염병, 소행성 지구 충돌과 슈퍼 해양 쓰나미 등 재앙이 총체적으로 쏟아지면서 전기, 수도, 가스, 통신 등 국가 시스템이 붕괴되어 지구가 그야말로 아수라장이 되고 화산재가 해를 가려 낮이 밤처럼 암흑천지가 됩니다. 그날 환란, 5차 중동전쟁과 3차 세계대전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기 백성들을 위해 큰 은혜를 예비해 두셨습니다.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인간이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지구 최악의 환경이 극에 달할 바로 그때 드디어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환난에서 건져 하늘로 새 예루살렘 성으로 데려가시기 위해 공중으로 강림하십니다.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예수님께서 공중 강림하실 때 같은 천국 백성이라도 복음의 아들들이 먼저 휴거되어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고 율법의 종들은 땅에 남겨져 666의 자손들, 지옥 백성들과 같이 셋째 화가 시작되는 일곱 대접 심판, 대환란을 겪게 됩니다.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 복음의 아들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휴거되니 그들의 원수들, 지옥 백성들 666의 자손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 야곱의 남은 자 율법의 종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이때 하늘로 올라가지 못하고 땅에 남겨진 율법의 종들은 피난처로 들어가서 셋째 화, 대지진과 대기근, 아마겟돈 전쟁, 지각변동과 슈퍼 해양 쓰나미 등을 겪으며 지구 최악의 환경에 놓여 불 가운데서 연단을 받고 회개하여 영원히 정화된 후에 예수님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 구원받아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갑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이때 지상에 남아있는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체포되어 영원 지옥으로 던져지고 그때까지 지상에 살아있는 666의 자손들은 노아 홍수 때처럼 아마겟돈 전쟁에서 전멸하게 됩니다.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 아마겟돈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적그리스도가 체포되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 불붙는 못 영원 지옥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 그때까지 살아있는 666의 자손들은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 말씀의 검의 죽음에 인류가 이때 전멸합니다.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마지막까지 피난처에 남아있다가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남겨진 자들은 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천년왕국 일반 시민으로 1000년 동안 자녀를 출산하며 살게 되는데 그때 천년왕국 인구가 바다의 모래같이 번성하게 됩니다. 천년왕국 말기가 되면 무저갱에 갇힌 사탄이 잠시 놓이게 되는데 이때 새 예루살렘 성 밖에 사는 천년왕국 일반 시민들은 곡과 마곡의 전쟁과 최후의 심판을 거친 후 사탄의 시험을 통과한 자들은 영원 천국으로 들어가고 사탄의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자들은 영원 지옥으로 던져지게 됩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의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천년이 참에 천년왕국 말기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천년왕국 일반 시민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곡과 마곡의 전쟁입니다. 그 수가 천년왕국 일반 시민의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하나님의 구속사, 구원 역사, 천국의 비밀은 내용이 깊고 방대하여 짧은 동영상 몇 편으로는 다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시리즈로 된 천국의 비밀 TV 관련 동영상을 시청하시고 인류 미래소설 장망성과 요한계시록 시대의 세계 정세와 그리스도의 재림 2박 3일 집중 세미나가 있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